지난 8월 10일 울산 남구청 CCTV 통합관제센터 관제요원 수미씨는 교차로에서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SUV 차량 한 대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중앙분리대 그 위로 차가 위로 걸쳐졌어요. 걸쳐져가지고 후진 기어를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차가 좀 상태가 안 좋구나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차주가 내리질 않고 있더라고요.
수상함을 느낀 수미씨가 모니터에 시선을 고정시킨 그때 흰 셔츠를 입은 남성이 사고 현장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그제야 문이 열리고 내리는 차주. 잠시 후 차주가 차량 뒷좌석에서 우산을 꺼내 쓰곤 건너편 상가 건물로 향하는데 이를 멀리서 지켜보던 흰 셔츠의 남성도 뒤따라갑니다. 다시 나타난 흰 셔츠 남성은 사고 차량으로 다가가 상태를 살피더니 운전석에 올라탑니다.
제가 봤을 때 약간 모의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수미 씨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흰 셔츠 남성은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던 대리기사였는데 그는 출동한 경찰에게 자신이 빗길에 사고를 냈다고 거짓 진술을 합니다.
경찰분들이 도착하셔가지고 차주는 보이진 않고 대리기사만 보이는 상황에서 대리기사를 음주 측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분은 운전을 하지 않았다. 운전자는 따로 있다.
모든 걸 지켜본 수미 씨의 증언 덕분에 대리기사와 차주의 거짓말은 현장에서 곧바로 들통이 났습니다. 결국 대리기사는 지구대로 연행돼 경찰 조사를 받았고 차주 역시 현장에서 음주 측정 결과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임이 확인됐습니다. 사실 6년차 관제요원인 수미 씨의 활약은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는 정신질환자의 동선을 찾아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 감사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 수미 씨 같은 관제요원들이 시민의 안전지킴이 노릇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던 겁니다. 알아주는 이는 많지 않지만 남다른 눈썰미로 경찰 수사를 돕는 수미 씨야말로 누구보다 성실하게 우리 사회를 지켜주고 있는 진정한 영웅이 아닐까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베테랑 관제요원 수미 씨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살만한 세상으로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